요즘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면 배달음식 배달비가 너무 비싸다는 의견들을 자주 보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배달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이야기에 앞서 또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한 이삼십 년쯤 전에는 배달 음식이라고 해봤자 중국 음식이나 치킨 정도가 전부였어요. 그리고 그 음식들에는 이미 배달원을 고용해서 지불하는 임금까지를 고려한 가격이 책정되어 있었고요. 배달업이 발전을 하면서 중국 음식과 치킨 이외에도 다양한 음식들을 배달 판매하게 되었죠. 물론 그 어떤 음식점도 배달비를 따로 받는 곳은 없었어요. 이미 배달 인건비를 포함한 가격을 책정해서 판매하고 있었으니까요. 아시겠지만 중국집의 경우 홀에서 먹는 경우에는 짜장면을 이삼천 원에 판매하는 곳도 많았죠. 그 이유가 바로 배달로 인한 인건비를 빼주는 거예요. 치킨의 경우 방문 포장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같은 이유죠. 배달비가 생기게 된 시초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교촌치킨이 시작을 했어요. 다들 아시는 대로 치킨값 인상을 하고 싶은데 반발을 우려해서 배달비를 받는다는 식으로 우회적으로 가격을 올린 거죠. 이 교촌을 시작으로 거의 모든 음식점들이 배달비라는 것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배달비라는 게 과연 문제가 되는 건지 어떤 건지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본인이 가는 음식점의 홀 판매 가격과 배달 앱에서 판매 중인 가격이 다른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음식점들 중 최소 주문 금액을 다소 높게 잡고 배달비를 안 받거나 최소 주문 금액은 더 낮은데 일정 금액의 배달비를 받는 곳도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이 바로 배달 대행 업체에서 지불하는 배달비를 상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선 A라고 임의로 이름을 정하고 이 A 업체의 돈가스가 홀에서는 육천 원인데 배달앱에서는 칠천오백 원을 받고 만 오천 원 이상 배달 가능으로 책정하고 배달비를 받지 않는다면 이 업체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돈가스 두 개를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고객에게 삼천 원의 배달비를 추가로 받아서 배달업체에 지불을 하려고 생각하는 거죠. B 업체에서는 돈가스를 홀에서는 육천 원, 배달앱에서는 칠천 원에 판매를 하고 만 사천 원 이상 배달 가능으로 측정하고 배달비는 천 원을 받는다면 이 업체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메뉴 두 개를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고객에게 천 원을 추가로 받아 일 번 업체와 마찬가지로 총 삼천 원을 고객에게 더 받아서 배달업체에 지불을 하려고 생각하는 거고요. 이 두 개의 업체는 결과적으로는 동일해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우선 인터넷을 보면 배달비에 대해서 강하게 분노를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요. 배달비 자체를 용납할 수 없는 분들, 나는 배달비 받는 곳에서는 절대로 시켜먹지 않는다, 이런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에게는 A 업체는 완전 착한 업체고 B 업체는 절대로 시켜 먹으면 안 되는 업체예요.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두 명이서 두 개를 시켜 먹을 때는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 명 이상이라면 어떨까요? 세 개 주문 시 A 업체는 이만 이천오백 원을 지불해야 되고 B 업체는 이만 이천 원으로 B 업체가 오백 원이 저렴해집니다. 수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차이는 더 크겠죠. 이래도 배달비를 받는 업체가 더 나쁜 업체일까요? 유명 패스트푸드점인 롯데리아나 맥도날드도 매장 판매 가격과 배달 판매 가격이 다르다는 건 아실 거예요. 원 플러스 원으로 사천 원에 팔아도 절대로 싸게 느껴지지 않고 개당 이천 원이라는 가격조차도 비싸게 느껴지는 데리버거 세트가 매장 판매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지만 배달앱에서는 무려 육천 원입니다. 배달비를 따로 받지 않는 것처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배달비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제품을 많이 구매하면 더 깎아주거나 서비스를 더 주는 게 보통이지만 이렇게 표면적으로 배달비를 받지 않는다고 하면서 음식 가격에 포함시킨 경우에는 많이 시키면 많이 시킬수록 깎아주긴커녕 지불하는 금액이 더 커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는 거죠. 예를 들었던 데리버거 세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소비자들이 배달앱에 대한 반감을 가질까봐 무료로 배달해준다고 하면서 가격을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매장과 같은 가격으로 판매하면서 배달비를 받는 게 오히려 좋은 거예요. 정가로 판매하면서 배달비를 삼천 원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데리버거 세트 두 개를 주문할 경우 사천구백 원 곱하기 이를 하면 구천팔백 원이고 배달비 삼천 원을 더하면 만 이천팔백 원이라 육천 원 판매 무료 배송보다는 팔백 원의 추가 지출이 있지만 보통 데리버거 세트 두 개보다는 더 많이 배달시켜 드시죠. 학교나 단체에서 열 세트를 배달시켜 먹는다고 가정하면 무료 배송 시에는 육만 원이 들고 배달비 삼천 원에 정가 판매 시에는 오만 이천 원으로 팔천 원이나 차이가 나요. 내가 매장에서 파는 음식을 정가에 구매하고 그것을 배달하는 배달원에게 배달비를 지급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하나도 이상할 게 없고 오히려 그게 더 정상적이고 좋은 방식인 거죠. 사실 배달비에 대한 반감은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기 전에 저도 소비자이기만 하던 시절에 처음 배달비가 생겼을 때 마찬가지로 황당했고 배달비로 천 원을 추가로 받을 때도 어이가 없었는데 이천 원은 미쳤나 싶었고 삼천 원은 그야말로 어이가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일을 직접 하면서 그 배달비가 비싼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제가 현재 배달비를 책정해서 판매 중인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카페 디저트 카테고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최소 주문 금액은 오천 원으로 책정했어요. 매장에서 판매 중인 모든 음료와 디저트를 동일한 가격에 판매하고 그에 따라 발생하는 배달비를 고객이 지불하게 하는 거죠. 은근슬쩍 판매 가격을 올려서 배달비를 상승시키는 방식으로 고객을 속이고 싶지 않았어요. 배달비는 기본 삼천오백 원을 받고 있고 아메리카노 한 잔의 가격은 이천구백 원입니다. 지역별 할증을 적용해서 기본 요금 이외에 거리가 있는 지역은 천 원 할증되는 지역과 이천 원 할증되는 지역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기본 배달비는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까지 올라갑니다. 배달비에 대한 반감이 있는 분들이 볼 때는 금액만 보면 말도 안 되는 배달비네요. 그죠? 배달비를 고객이 지불하는데 그럼 최소 주문 금액은 왜 있냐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선 제가 배달업체에 지불하는 배달요금은 직선거리 기준 기본 일 점 이 킬로미터에 삼천삼백 원을 지불하고 있고 그 이후로는 백 미터당 백 원씩 추가 요금이 붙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사용하는 업체와의 계약 내용이고 배달 업체별로도 차이가 있고 같은 업체라고 하더라도 해당 지역의 지사별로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갑자기 어? 하는 의문이 생기죠. 고객한테 삼천오백 원 받아먹으면서 배달비로 삼천삼백 원을 내고 이백 원을 챙기는 나쁜 놈이 된 거네요 지금. 하지만 삼천삼백 원의 배달비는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해서 기본적으로 한 건당 삼천육백삼십 원의 배달비를 지불하고 있고, 기본거리 내에서 주문하는 모든 고객들에게 배달비 명목으로 받은 삼천오백 원에 제가 백삼십 원을 더해서 배달비로 지출하고 있는 셈이죠. 엄밀히 말하면 홀에서 드시는 고객님보다 오히려 더 적게 마진을 남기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기본 배달비 이외에 주말 공휴일 삼백 원 할증, 우천시 삼백 원 할증, 명절 같은 경우는 오백 원씩 할증되고 주말 공휴일 플러스 우천시에는 오백 원의 할증이 있지만 그 할증 금액을 고객에게 부과하지는 않습니다. 오롯이 제가 전부 추가로 지출하고 있고요. 이래도 제가 배달비를 부당하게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 할증 금액은 마찬가지로 업체별, 지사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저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고객에게 배달비를 받으면서도 왜 오천 원의 최소 주문 금액을 정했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만약 최소 주문 금액이 없다면 고객이 이천구백 원짜리 아메리카노 하나만 시키고 배달비 삼천오백 원을 지불해서 총 육천사백 원을 지불했을 경우 그날이 주말이고 비도 온다면 저는 배달비로 삼천팔백 원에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해서 사천백팔십 원을 지출해야 됩니다. 배달비만 육백팔십 원을 더 내드렸네요. 배민을 기준으로 고객이 지불한 육천사백 원에서 바로 결제를 했으면 삼 점 삼 퍼센트인 이백십일 원을 더 지불하고 오픈리스트로 주문을 했으면 육 점 팔 퍼센트에다가 부가세 포함하면 칠 점 사팔 퍼센트인 사백칠십팔 원을 더 지불해야 하고요. 그럼 이천구백 원짜리 아메리카노를 배달비 지불하고 남은 이천이백 원에 판매한 게 되고요. 거기에 각각 이백십일 원, 사백칠십팔 원을 또 제하면 홀에서 드시는 분들께 이천구백 원에 판매하는 아메리카노를 배달로 천오백삼십일 원에 판매한 셈이 되네요. 홀에서 주문하시는 분은 주문받고 내어드리면 그만인데 배달 판매의 경우 주문받아서 콜 넣고 배차 받아서 음료 만들고 포장용품 써서 포장하고 간식도 하나 넣어서 배달기사님 기다렸다가 보내드리는데 포장용품에 간식에 지출은 지출대로 더 많고 해야 할 일도 홀 판매보다 훨씬 많은데 훨씬 싸게 남는 것도 없이 드렸네요. 거기다 혹시라도 메뉴를 잘못 배달했다거나 어떤 클레임이 생기면 마이너스는 더 커집니다. 홀 손님 클레임은 다시 해주면 그만이지만 배달은 다시 배차 받아서 제 돈으로 고스란히 배달비 다시 지불해서 보내야 돼요. 지출하는 비용, 노력, 위험부담까지 더 큰데 가격은 훨씬 싸게 팔아 남는 것도 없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일정 배달비를 받더라도 제가 지원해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마지노선이 있기 때문에 최소 주문 금액을 어느 정도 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 기본 배달비에서 일만 원 이상 주문 시에 배달비 오백 원을 할인해드리고 이만 원 이상 주문 시에 이천오백 원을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료 내에서 배달비가 측정된 지역은 이만 원 이상 시 배달비를 천 원만 받고 가장 할증이 많은 지역은 이만 원 이상 시 삼천 원을 받고 있는 거죠. 이미 매장과 동일한 가격에 정가로 판매를 하면서도 금액이 올라갈수록 제가 배달비를 더 부담하고 있는 셈이죠. 많이 주문하시는 고객에게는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마진을 줄여서 배달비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래도 제가 배달비를 많이 받고 있고 부당하게 배달비를 측정한 건가요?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모르겠지만 사실 배달비는 건당 지불하는 금액이 전부가 아닙니다. 배달비와 별개로 매달 해당 지사의 관리비를 지불하고 있어요. 재밌는 게 뭐냐면 택배 계약의 경우 택배 건수가 많을수록 단가를 할인받아요. 일반적으로 인터넷 구매 시 기본적으로 이천오백 원으로 인식되어 있는 택배비도 업체 계약에 의해 할인이 되었기에 가능한 거지, 개인이 이천오백 원으로 택배를 보내기는 어렵습니다. 택배는 많으면 많을수록 건당 이천 원, 천팔백 원, 천육백 원까지도 계약이 돼요. 하지만 배달은 다릅니다. 배달은 배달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관리비가 더 비싸집니다. 지역별, 업체별로 차이가 있지만 대충 백오십 콜 이하에 십만 원, 백오십 콜 이상 이백오십 콜 이하에 십오만 원, 이백오십 콜 이상 삼백오십 콜 이하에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면서 무제한의 얼마, 이런 식으로 관리비가 달라요. 보통 소비자들은 건당 지불하는 배달비만 가지고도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관리비까지 있는 경우는 대부분 몰라요. 앞에 제가 가장 할증이 큰 지역은 기본 배달비를 오천오백 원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그 지역들 배달 시 제가 지불하는 배달비는 보통 육천 원 이상입니다. 칠천 원 가까이 하는 지역들이 대부분이고 주말 우천 시에는 팔천 원까지도 올라가요. 주말 우천 시 최대로 배달비가 나올 때 일만 원 이하 주문 시 고객에게 배달비 오천오백 원을 받고 제가 이천오백 원 가량을 더 내고 있고, 이만 원이 넘으면 삼천 원만 받고 오천 원 가까이 하는 부족한 배달비를 제가 더 내주고 있어요. 과연 배달비를 제가 많이 받고 있는 건가요? 배달음식 중 아직도 무료 배달하는 업체의 비율이 가장 많은 업계가 바로 중국집이에요. 거의 모든 업체가 배달 대행을 쓰고 있는 요즘, 아직도 중국집은 자체 배달원을 고용해서 배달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많이 판매되는 짜장면, 짬뽕이 면 요리이기 때문에 쉽게 불 수 있어서 배달 대행을 쓰게 될 경우 피크타임 때만 되면 대체 언제 배차가 되고 픽업을 올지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세월아 네월아 기다릴 수가 없고요. 중국집은 그릇을 찾으러 한 번 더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정통 중국집이 아닌 짜장이나 짬뽕을 전문으로 하는 체인에서는 배달 대행을 쓰고 있긴 한데, 가끔씩 정통 중국집이지만 배달 대행을 쓰거나 일회용 용기에 배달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절대 이런 중국집에서는 시켜 먹지 않습니다. 말했듯이 면이 불어서 개판인 경우가 많고 왠지 짜장면이라는 음식은 일회용 용기에 먹으면 맛이 없어요. 앞에서 저도 처음 이 일을 하기 전에는 배달비 이삼천 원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고 했는데, 저는 그 당시에 배달 대행을 사용했을 때 배달업체에 지불하는 배달비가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삼천 원 받는 데는 천 원을 마진으로 챙기는구나 하고 생각했었죠. 거리에 따라 배달비가 칠천 원 이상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대부분의 배달건에 대해서 평균적으로 손님이 지불하는 배달비보다 제가 추가 부담을 하면서 지불하고 있지만 손님이 배달비를 더 지불하시는 경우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배달비를 지역마다 거리별 할증을 부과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모든 고객의 집에 딱 맞는 요금을 부과하는 건 불가능해요. 예를 들면 우리 가게에서 A동의 경우 거리가 있어서 할증을 붙이는 경우 평균가를 매겨서 할증을 붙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가게에서 A동의 시작과 끝 지점까지 거리를 계산했을 때 최소 오백 원에서 최대 천오백 원까지 할증이 붙는다면 A동은 천 원의 할증 가격을 책정하는 거죠. 이렇게 한다고 해도 이미 기본 요금에 있어서 제가 고객이 지불하는 금액보다 더 지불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계산하면 대부분 손님이 지불하시는 금액이 적지만 정말 아주 가끔씩 A동의 시작 지점에서 주문하시는 경우는 일이백 원 정도 고객님이 더 지불하는 배달비가 많은 경우가 있긴 해요. A동의 시작 지점은 더 지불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거리가 있는 끝 지점은 제가 훨씬 더 많이 보태서 지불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 고객님이 배달비를 적게라도 더 부담을 하게 되면 간식거리라도 좀 더 서비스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제 경우는 이미 설명했지만 매장과 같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배달비는 각각의 지역에 따른 거리를 계산해서 할증 요금을 붙여서 부과를 하고 있어요. 처음엔 저도 사천 원, 오천 원의 배달비를 지불하면서까지 과연 커피 같은 음료를 배달시켜 먹을까 의문이었지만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하십니다. 상품을 그만큼 가치 있게 판매하면 사실 그 배달비가 큰 게 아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커피를 팔면서 이 커피가 그만큼 가치가 있음을 고객에게 느끼게 한다면 배달을 시켜도 매장과 같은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삼천오백 원이라는 기본 배달비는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 거예요. 만약 내가 아메리카노를 너무 먹고 싶은데 누군가가 삼천오백 원만 주면 사다 준다는 거죠. 집에 동생이 있는 분들은 동생한테 구천삼백 원 주면서 아메리카노 두 개 오천팔백 원 주고 사오고 삼천오백 원은 너 심부름값 하라고 했을 때 집에서 직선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말이 직선거리지 건물을 뚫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차로 가던 바이크나 자전거를 타던 실제로는 더 많이 거리를 이동해야 되죠. 거기다 왕복을 해야 되니 곱하기 이를 하면 왕복 삼 킬로미터 이상을 동생이 삼천오백 원 받고 갔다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천오백 원은 결코 비싸지 않은 금액이에요. 저희 배달구역 중 거리가 먼, 예를 들면 오천 원 정도 배달비가 드는 구역이라면 대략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 정도인데 차가 다닐 수 있는 길로 내비를 찍어보면 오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집에 있는 식구한테 오천 원 줄 테니까 오 킬로미터 가서 커피 주문하고 기다렸다 받아서 다시 오 킬로미터 돌아오라고 하면 갈 사람이 있겠어요? 내가 모르는 누군가에게 오천 원으로 시킬 수 있는 건 엄청나게 저렴한 거예요. 얼마 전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 살인적인 배달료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인데요. 배달비가 칠천 원으로 나와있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배달비가 칠천 원으로 나와있고 최소 주문 금액은 팔천 원이네요. 근데 이 글을 올리신 분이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배달비는 각각 배달앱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배달지를 지정한 곳을 기준으로 할증 요금이 적용된 상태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칠천 원의 배달비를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제 가게도 제 위치에서는 배달비가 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이라고 나오지만 배민 배달지를 먼 지역으로 설정하고 제 가게를 다시 보면 할증 요금이 적용된 삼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이라고 나와요. 다시 돌아와서 예를 들면 이 업체의 최소 주문 금액은 보면 팔천 원이죠. 콩나물 비빔밥, 콩국수 등 하나만 시켜도 배달이 가능한 가격이네요. 업체에서는 요기요 수수료도 있는데 저거 하나 팔고 배달비까지 더 내줄 수는 없으니까 말 그대로 우리는 음식값만 받을 테니까 배달에 필요한 비용은 구매자가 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건 캡처한 사람이 저 음식점과 굉장히 먼 곳에 있는 소비자라는 거예요. 업체에서는 거리가 멀어도 네가 배달비를 부담하면 우리 음식을 팔겠다는 거지 모든 사람들한테 칠천 원씩 배달비를 내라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마 저 업체와 가까운 사람이 요기요를 실행하면 배달비는 한 삼천 원이나 삼천오백 원 정도로 나올 거예요. 혼밥을 하고 싶은데 다른 데는 최소 주문 금액도 크고 이 인분 이상을 주문해야 하는 데다 적으나마 천 원 정도 배달비를 받는다면 혼밥으로 팔천 원 플러스 배달비 삼천 원에서 만 천 원에 먹는다면 그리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닙니다. 앞에서 저 역시 배달비를 칠천 원에서 할증에 따라 팔천 원까지 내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저 배달비가 절대로 불가능한 배달비는 아닙니다. 아무튼 저 가게 역시 이 캡처한 사람을 주 타겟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 업체는 아니라는 건데, 이걸 올린 사람은 마치 이 가게가 모든 사람들한테 배달비를 칠천 원씩 받고 있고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이걸 인터넷에 올린 거고, 다른 사람들은 혀를 내두르며 동조하고 있다는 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말하면 제가 무조건 배달비는 비싸지 않다, 싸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제 가게 주변에 같은 업종에 이런 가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배달을 약 일 년간 했는데 웬 듣도 보도 못한 프랜차이즈도 아닌 애가 프랜차이즈들도 다 누르고 배민에서 우리 동네에서 맛집 랭킹 일 위를 찍고 있으니까 이제 주변의 경쟁 업체들이 저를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따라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따라한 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너무 제 가게가 노출되는 것 같아서 특정하기 힘든 하나만 말을 하자면, 앞에서 저는 배달비를 고객이 지불하기 때문에 최소 주문 금액을 오천 원으로 책정했다고 했었죠. 제가 배달을 시작하기 전에 시장 조사를 하면서 배달앱을 봤을 때 카페 디저트 카테고리의 대부분의 업체들은 최소 주문 금액이 일만 원 안팎이었어요. 가장 저렴했던 곳이 칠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여러 가지로 분석해서 최대한 마지노선이 오천 원이라고 판단해서 배달을 시작하고, 점점 판매량과 랭킹이 오르자 갑자기 주변 업체들이 저를 따라서 최소 주문 금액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본인들 스스로는 뭔가를 생각하고 분석하진 않고 그냥 뭣도 모르고 따라하는 모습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고객들로 하여금 합리적인 선택의 기회를 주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중에 아주 재미있는 걸 발견했어요. 저희 매장에서도 직선거리 삼백 미터가 될까 말까 할 정도로 가까운 곳이에요. 한마디로 배달업체에서도 기본료로 책정되는 위치라는 거죠. 이 가게가 원래 최소 주문 금액이 더 크고 기본 배달비를 한 삼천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갑자기 최소 주문 금액이 삼천 원으로 낮아집니다. 저보다도 이천 원이 낮아요. 저도 깜짝 놀랐죠. 저렇게 팔면 진짜 삼천 원 주문하는 고객의 경우는 배달비 부족한 거 더 내주면 남는 게 없을 텐데 아무리 다들 최소 금액 낮추는 경쟁이 붙었다고 해도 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뭔가 이상해요. 최소 주문 금액은 삼천 원인데 배달비는 오천 원을 달래요. 대충 저 가게 어느 배달업체 쓰는지도 다 아는데 대체 뭐지? 말이 최소 주문 금액 삼천 원이지 손님한테 배달비를 실제로 지불하는 금액보다 훨씬 많이 받아서 차액으로 자기 마진을 챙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가게 소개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배달비는 배달업체에 지불되고 매장의 이익을 위해 받는 게 아니라고 적혀 있어요. 그 멘트도 아마 고객이 배달비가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도 물어봐서 써둔 것 같아요. 차라리 최소 주문 금액을 올리고 적절한 배달비를 받아야지 고객한테 배달비를 더 받아서 마진으로 챙기는 게 뭐 하는 거죠? 다른 가게가 최소 주문 금액을 낮춰서 잘 되는 것 같아서 따라 하려는데 기왕 하는 거 우린 파격적으로 저기보다 더 낮추자 해서 더 낮췄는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팔기는 힘든 것 같으니까 배달비에서 마진을 뽑아먹다니요. 이건 고객을 속이는 거예요. 고객은 모를 수도 있지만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부끄럽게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할까 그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업체가 지금 판매량이 좋은가? 굳이 말 안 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배달비 과연 어떤 게 옳은 것인가? 배달비는 말 그대로 배달비여야 해요. 처음 치킨 업체에서 가격 상승의 편법으로 배달비를 받은 게 시작인 건 맞습니다. 치킨 업계에서는 가격을 올린 게 아니라 배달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그런 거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이 많이 올라왔어요. 모 프랜차이즈에서 처음 배달비가 생겼을 때 배달비가 아까워서 매장에서 직접 포장을 해간다고 했는데 매장에서 그래도 배달비는 내야 한대요. 아니 그럼 그게 무슨 배달비예요? 그냥 가격이 오른 거지. 더 재밌는 게 뭐냐면 두 마리를 포장 주문할 거면 배달비를 곱하기 이로 내라고 했다고 해요. 가격 상승의 수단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할 거면 적어도 어느 정도 본사에서 합당할 만한 가이드라인은 세워놓고 뭘 해야지. 이게 대체 무슨 웃긴 소리냐고요. 그럼 정리합니다. 어떤 업체가 믿고 먹을 수 있는 정직한 업체인가? 배달비는 받지만 매장 판매가와 배달 판매 가격이 똑같은 경우, 매장 판매를 안 하는 경우에는 해당 음식의 평균 시세와 비교를 해서 생각해보면 되겠죠. 그럼 믿고 걸러야 하는 업체는 뭐다? 배달비는 없지만 음식 가격을 매장과 다르게 터무니없이 올려둔 가게. 이건 소비자를 기만하는 거고 오히려 주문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바가지를 쓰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업체들은 많이 주문하는 손님들한테 뭐라도 더 서비스를 해주지만 배달비는 그 반대예요. 주문 금액이 클수록 배달 음식의 부피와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대행 업체에서는 여기에도 할증을 부과합니다. 업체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의 경우에는 칠만 원 이상 시에 천 원, 그 이후로 칠만 원마다 천 원씩 할증 요금을 부과해요. 십사만 원이면 이천 원 할증, 이십칠만 원이면 삼천 원 할증 이렇게요. 뭐 그만큼 배달 물량이 많을 수 있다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그런데 이 할증 금액을 고객에게 부과하는 업체는 그 어디에도 없죠. 많이 주문해주면 업체 입장에서는 고마운 거고 손님 입장에서도 배달비 한 번만 내면 아무리 많이 주문해도 배달비를 더 지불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방금 얘기했던 걸러야 하는 업체인 배달비는 없지만 음식 가격을 올려둔 업체는 많이 시키면 많이 시킬수록 배달비를 더 내는 거나 마찬가지인 구조예요. 그래서 이런 곳은 절대로 믿고 걸러야 됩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걸러야 할 업체들은 쿠폰이랍시고 등록해놓고 쿠폰 금액만큼 가격 올려놓은 업체들. 장사라는 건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어? 쿠폰 주네? 하면서 싸다고 생각해서 한번 시켜보는 뜨내기들만 잡아서는 장사 못해요. 충성스런 단골들을 많이 확보하고 유지해야 하는 게 장사인데 처음 주문하는 사람은 모를지 몰라도 단골들은 계속 주문했던 사람들이라 가격이 변한 거 바로 압니다. 단골 손님이 어? 쿠폰 주니까 시켜볼까 했는데 딱 가격을 쿠폰만큼 올려놓은 거 보면은 단골인 사람도 정나미가 떨어져서 바로 손절이에요. 손님을 더 끌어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있던 단골까지 떨어져 나가게 하는 아주 멍청한 짓이죠. 이제 배달비는 없어질 수 없는 현실이 되었어요. 배달비가 없었다면 저도 음료 가격을 더 올리고 최소 주문 금액을 더 높여서 팔았겠죠.
제 경우는 아메리카노만 열 잔씩 주문하는 단골들도 계신데 기본 배달료 지역의 경우 이만 원이 넘어서 배달비를 천 원만 지불해 주시면 되는데, 그런 분들은 만약 배달비가 없이 제가 음료 가격을 올려서 팔았다면 천 원이 아니라 만 원 이상 추가 지출이 되는 거예요. 제 경우에는 배달비로 인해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한 거죠. 쉽게 택배비다, 심부름센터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강남 같은 부자들이 많은 동네는 배달을 안 하는 맛집의 경우 심부름센터를 통해서 비용을 지불하고 심부름센터 기사가 포장해 와서 받아서 드시는 경우도 있죠. 이때 심부름센터 비용은 삼천오백 원으로는 택도 없어요. 배달 판매하는 음식점의 가격이 합리적이고 홀이나 포장과 동일하다면 적절한 배달비는 오히려 소비자에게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배달비가 포함된 터무니없는 가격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배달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오해를 풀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쩌다 보니 최근 올린 영상들이 주로 배달에 관한 영상들인데 제 채널이 뭐 그런 걸 다루는 채널은 아니에요. 쓸데없지만 알아주면 썩 나쁘지 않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올릴 텐데 이 영상도 오 개월 만에 올라온 영상이라 언제 다음 영상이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